이나, 장윤우, 추예나입니다. 우리 앞으로 나와서 서겠습니다. 윤우 여기 서고 예나 여기 서고, 우리 제일 끝쪽으로 이쪽으로 우리 노유주, 그 다음에 여기 이나 두 번째 전사님 여기요. 되고 장갑 끼신 다음에 앞으로 나오시고, 이나는 지금 바지 입고 있다고 합니다. 네, 바지 입고 나오고요. 좋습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에 따라 우리 유아 세례와 아동 세례를 행하고자 합니다. 어린이들을 사랑하시는 예수님께서 어린이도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있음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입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세례를 받는 어린이들에게 함께하기를 위해서 우리 잠깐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성도의 가정에 귀한 자녀를 보내주시고 부모의 믿음을 통하여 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거룩한 세례를 받기 위하여 주님 앞에 나온 어린이들을 받아주셔서 저들의 죄를 용서하시며 거듭나게 하옵소서. 또한 우리가 머리 숙여 간구하오니 세례를 받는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영원한 복을 즐거워하며 주님께서 약속하신 영생에 이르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신앙의 확증을 위한 문답을 먼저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유아 세례 문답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유주와 이나 부모님께서 교회를 대신해서 제가 묻겠습니다. 제가 묻는 질문에 아멘으로 우리 대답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님 앞과 모든 성도들 앞에서 진실하게 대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유주와 또 이나의 부모님, 여러분은 이 어린이들에게 세례를 베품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세주가 되심을 믿습니까? 여러분은 이 어린이들에게 세례의 의미를 가르치며 성경을 읽고 기도하며 또 예배에 참여하는 것과 그리스도인의 생활에 대해서 가르치시겠습니까? 여러분은 이 어린이들에게 신앙의 모범을 보이며 그들을 믿음으로 양육하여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은 이 어린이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거듭나서 거룩한 교회의 성도가 될 때까지 교회의 가르침과 지도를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시겠습니까? 아멘. 자, 이번에는 아동 세례를 받는 우리 어린 아이들에게 묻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이 묻는 질문에 아멘으로 대답하면 돼요. 여러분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구세주이심을 믿습니까?
여러분은 예수님을 영접하고 앞으로 예수님만 섬기며 살아갈 것을 결심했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예배와 기도 생활에 힘쓰며 교회의 가르침의 지도에 순종하겠습니까? 자, 세례의 물에 대한 성결의 기도를 하겠습니다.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 성례를 위하여 우리에게 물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흑암의 수면 위를 운행하시고 빛을 창조하셨습니다. 노아의 때에는 방주를 통해 물속에서 구원해 주시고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주님의 백성을 홍해의 물을 갈라 주셨으며 또한 요단 물을 건너게 하심으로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물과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시고 제자들을 부르사 세례를 통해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에 연합하게 하셨으며 모든 나라 백성을 그리스도의 제자로 삼아 주셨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 물을 성별하옵소서. 성령의 능력이 이 물 위에 임하셔서 세례받는 이들의 죄를 씻어주시고 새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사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히 살게 하옵소서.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우리 유주부터 우리 나와서 우리가 세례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노유주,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박이나 박이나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장윤우, 장윤우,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추예나, 추예나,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 앞에 나온 어린이들에게 세례를 베풀어 주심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나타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세례를 받은 어린이들에게 성령께서 항상 함께해 주셔서 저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지식 안에서 자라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영생에 이르게 하옵소서. 또한 모든 위험에서 지켜주시고 죄의 유혹에 넘어지지 않게 하시며 영육이 강건한 믿음으로 성장하게 하옵소서. 또한 이 어린이들의 부모에게도 은혜를 베푸사 사랑으로 돌보며 믿음의 모범을 보임으로 기쁨과 평화가 넘치는 천국 같은 가정을 이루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제가 이제 모든 성도들에게 묻는 질문에 우리 성도님들이 아멘으로 응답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지체로서 죄를 멀리하고 그리스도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함을 다시금 확신합니까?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우리 교회의 한 가족이 된 어린이들을 기도로 돕고 사랑으로 돌보아 줄 것을 권면합니다. 한 믿음과 한 소망 안에서 이 어린이들을 사랑하고 격려하며 후원함으로써 이들이 믿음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인도하시겠습니까? 자, 이제 공포하겠습니다. 이제 노유주, 박인하, 장윤우, 추예나는 오늘 거룩한 세례를 받고 우리 주는사랑교회 세례 아동이 되었음을 공포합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께서는 우리 박수로 환영해 주시겠습니다. 자, 우리 뒤 돌리겠습니다. 뒤 돌아서요. 우리 성도님 보시고 우리 교회에서 준비한, 자, 다시 한번 인사할 때 우리 인사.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너무 잘했어요. 자, 우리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예배 후에 우리 앞에 나와서 우리 사진 촬영을 예배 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